안녕하십니까. 말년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들어와서 일월 사일 이제 한 주간을 지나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서 말씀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이 목사, 저도 목사입니다만은 목사가 정치 이야기를 하고 혹시라도 정치에 참여하는 목사들이 있다면은 대단히 뭐 잘못이나 하는 것처럼 에, 크게 에, 비난을 하고 때로는 비판을 에, 합니다. 왜냐하면은 정교분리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이유를 달아서 그래요. 정치와 종교는 분리해야 된다. 그게 헌법적 무슨 뭐 원리에 맞는다나요? 글쎄요. 예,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더 깊이 다룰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예, 정치와 종교는 꼭 분리되어야 되는가? 예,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혹시 그들이 예, 그 논평하는 분들이나 아, 이런 분들이 제정일치라는 말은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구약시대에는 예, 그 성경의 구약시대에는 제정일치, 예, 제사와 정치 하나로 이렇게 감당하는 그런 것을 제정일치라고 합니다. 이 왕정시대에도요, 예, 그 종교인은 왕의 잘못을 날카롭게 지적하는 그러한 모습이 성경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참으로 용기가 없으면 할 수 없는 그러한 일입니다. 나단 선지자를 아시겠죠? 혹시 다윗 임금 때의 그 선지자였습니다. 그 나단 선지자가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에 그 앞에 나아가서 단호하게 그를 책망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죠. 자기의 나중에는 그 우리아를 장군이었는데 전쟁터 최전방에 보내서 전투를 하다가 죽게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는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취합니다. 참 말도 안 되는 범죄를 범한 거예요. 간음과 살인을 한꺼번에 그 남편을 죽이고 말이에요. 어느 누구도 그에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뭐 목숨이 걸린 일 아니겠어요?
그런데 나단 선지자는 그에게 가서 이렇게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한 부자가 있는데 그 부자는 많은 양떼를 가지고 있어요. 어느 날 손님이 왔는데 귀한 손님인데 양을 잡아서 그 대접을 해야 되는데 자기 양이 아깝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주변에 있는 가난한 그 양 한 마리를 이렇게 잘 키우고 있는 그 가난한 자의 그 양 한 마리를 아주 강제로 뺏어다가 뭐 그때는 이런 부자들이 좀 힘이 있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손님을 대접한 거예요. 그 얘기를 쭉 나단 선지자가 왕에게 말을 하니까는 그 다윗 임금은 그냥 대노해가지고 당장에 그놈을 갖다가 잡아오라고. 그랬을 때 나단 선지자가 뭐라고 합니까? 바로 그 부자가 당신이요. 당신이란 말입니다. <laughs> 이런 말 할 수 있을까요? 웬만한 사람들이. 다윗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그 말 한마디에 머리를 숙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주여, 내가 죄인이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고 회개하는, 그래서 시편에 보면은요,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그 나중에 그걸 깨닫고 눈물 콧물 흘리면서 정말 벽에가 자 눈물로 썩을 정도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게 왕은 겸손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는요, 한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는 이렇게 정상적인 비난이 아닌 비판하는 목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를 뒤돌아보고 그것이 잘못됐으면은 얼마든지 그 모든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사람이 진정한 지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목사이든지 누구든지 간에 또 어떤 정치인들도요, 그 잘못하는 그 정치인을 향해서 비난을 해서는 안 되겠죠. 비아냥거리고 그러면 안 되죠. 정상적인 바른 비판을 통하여 그를 깨우칠 수 있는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 자, 오늘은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정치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 논객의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 내용을 생각하고 준비하면서 아, 참 나는 우습고 재밌는데, 뭐 재미라는 표현을 쓰면 좀 이상하지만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을 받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진중권 교수를 잘 알죠? 예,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이미 짐작도 하고 계실 겁니다. 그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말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잠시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진중권 교수는 시사평론가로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저술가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동양대학교 교수로도 봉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그는 사표를 냈어요. 사표를 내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는 줄 아느냐. <laughs> 예, 이야기는 그동안 예, 자기와 의견을 같이 하고 함께 이런 그, 어, 소통을 했던 같은 예, 주사파라고 할 수 있겠죠. 진보 논객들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나는 너희들과 색깔이 다르다. 그런 이야기를 예, 하면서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선을 긋고자 하는 그러한 내용을 피력하는 말이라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뭐 가오라는 말을 썼다고 그래서 또 비난을 엄청 하더라고요. 왜 일본 말을 쓰느냐. 어찌 보면은 우리 진 교수, 제가 <laughs> 우리라고 표현을 하네요. 예, 우리는 아니고 진 교수의 그 부인이 사실은 일본 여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일본 사람과 살다 보니까는 일본어도 자유롭게 이렇게 구사를 하는 것 같아요. 가오, 가오라는 것은 뭐 우리말로 쉽게 표현하면은 폼 잡는 걸 가오 잡는다. 그렇게 그 알고 있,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뭐, 어? 자존심이 있다. 뭐 이런 표현도 있을 수가 있죠. 그 의미가. 그런데 자, 그는 진중권 교수는 그동안 뭐 인터넷이든 방송이든 또 강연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에스엔에스 등에서 이 대한민국의 여러 사회 문제, 정치 문제 여기에 대해서 아주 날카로운 비평도 하고 진보 논객으로서 이름을 날렸던 사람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진보 성향 논객, 논객으로 알려져 있는 그가 요즘은 자기 스스로를 그러는데 진정한 진보주의자라는 자기를 이렇게 표출하고자 하는 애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주체주의자가 아니라는 거죠. 주사파가 아니라는 외침일까요? 사실은 진정한 진보자일 뿐이다. 그렇게 자신을 표현하는 것으로 저는 들었습니다. 난 너희들과는 다르다.
예, 나는 진보를 추구하는 논객이지만, 그런 사람이지만은 너네들이 말하는 무슨 어떤 주체사상이나 전제주의적인 사회주의적인 그런 사고를 가진 사람은 아니다. 근데 사실은 그건 아니죠. 진보라고 했을 때는 뭐 그런 사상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신학에서도요, 보수와 진보가 나누어지거든요. 근데 사실상 그 진보주의자들이 신학자들도 있어요. 예. 왜냐하면 뭐 자유주의 신학자들이라 해방 신학이라든가, 예, 이런 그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그렇게 진보성이 있는 신학자라고 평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 어떤 면에서는 보수는 예, 개인적인 그 인격의 가치를 인정하는 그런 입장이고요. 예, 또 이런 진보 사회 그 신학자들은 예, 어떤 그 공동체, 예, 어떤 그래서 사회 구원을 부르짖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예, 진, 그 보수 진영에서는 예, 개인 구원을 예, 부르짖죠. 그래서 예, 저도 신학교에서 그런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예, 극 부, 그, 예를 들어서 예, 극우라든가 극좌라든가 이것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중보와 어떤 그 어떤 그 우와 좌의 그 잘 조화된 예, 그러한 사상을 오히려 추구하는 것이 무슨 개혁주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찌됐든 이 저기 진보주의자인 이 진중권 씨가 에, 나는 너희들과는 다르다는 어떤 선을 그으면서 그들과의 논쟁하는 그러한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에, 그가 에, 제가 오늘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겼는데 그 글을 에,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면서 에, 잠깐 평을 하고자 합니다. 그는 뭐라고 했는가 하니 에, 문빠들을 향해서 <laughs> 하는 소리입니다. 좀비들이에요. 좀비랍니다. 좀비는 에, 제 그 뭐라고 할까요? 에, 자기 생각이 없는 어떤 뭐 어떤 면에서는 또 귀신을 표현할 때 에, 뭐 부산행인가 이런 영화에 보면은 막 좀비들이 <laughs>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뇌 없이 주입받은 명령어에 따라서 떼를 지어 걸어다니며 애먼 사람들 덮치는 얘들이 입에선 침을 흘리며 풀린 눈으로 읊조립니다. 조중동, 일베충, 토착왜구, 친일파, 학력 위조 최성해, 그는 네 총장.
이게 바로 좀비들이 할 수 있는 말의 전부입니다. 이렇게 진중권 교수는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여기 보니까는 침을, 입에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눈이 풀린 눈으로 이렇게 읊조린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어떤 뇌가 없다는 거죠. 주입받은 명령어에 따라서 떼를 지어 걸어다니며. 요즘에 제가 아주 그 희한한 경험을 합니다. 제가 이제 그 영상을 올리면은, 예, 구독자들이, 예, 아니면 구독하지 않은 분들도 이제 제 영상을 많이 봅니다. 그걸 조회를 하죠. 그런데요, 제 인기 영상 하나가 <laughs> 있는데 이것이 막 천 회 뭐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아야, 예, 이렇게 많이 그 조회를 하는구나. 그런데 어느 날 뭐 한 천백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이게 뚝 떨어져 가지고 무슨 팔백 회 이렇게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 며칠 동안 쭉 올라가면은요, 아, 천 회가 또 넘어가지고 넘어가면 또 한 이백 정도가 뚝 떨어져 가지고 팔백으로 나오고. 이월 며칠 전에도, 어제도 그랬어요. 어제도 한 이백이 다운이 되더라고요. 만약 이것이 계속 다운되지 않았다면은, 그래요. 뭐 이상한 방법으로 조회수를 늘리는 것을, 에, 무슨 그, 에, 그, 에, 저 어딥니까? 이 유튜브에서 알고리즘이라 하나요? 뭐 어쨌든 그 에이아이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뭐 회복한다고 하는데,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상하게, 예, 저는 그렇게 뚝뚝뚝 떨어지고 그런단 말이에요. 누가 뭐 그렇게 조회수를 늘려고 하는, 에, 그런 것도 없는데 말입니다. 만약에 올라갔으면 이천 회가 넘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예, 예, 또 다운이 돼가지고 천 회도 나가지 않는 이런 상태가 되고 있는 거. 어떤 유튜버들이 예전에 그러더라고요. 노딱이 이렇게, 예, 되는 것은 그, 이 몰려들, 이런 그, 에, 좌파들이 몰려다니고, 문파들이 몰려다니면서 무슨 자기네들 비난하고 막 정치적으로 하면은 뭐 신고를 해가지고 뭐 그것이 노딱으로 변하고, 글쎄요. 저는 이런 것이 뭐 저에게 내가 어떤 큰 기대를 걸고 하는 것은 아니고, 내가 이것으로다가 무슨 뭐 돈 벌어 먹으려고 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별 상관은 없지만은, 저는 제 영상을 봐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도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어떤 긍지를 가지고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에, 별것 아니지만은 어찌됐든 이런 경험을 해요. 뭐 뇌 없이 주입받은 명령어에 따라서 떼를 지어 걸어다니며 애먼 사람들, 예?
덮쳐가지고 말입니다. 입에서 질질 흘리면서 읍조리, 읍조리는데 뭐 조중동이니 일배층이니 토착왜구 친일파 뭐 이런 단어들을 외친다는 겁니다. 또 바로 이어서 에스엔에스에다 올린 글 중에 보니까는 독재 정권 시절엔 견해가 다른 사람을 빨갱이로 몰았죠. 독재 정권 때는 그랬죠. 사실 문재인 정권에서는 견해가 다른 사람을 자한당으로 올려, 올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몰아버린다는 거예요. 자한당, 자유한국당을 말합니다. 그냥 적대시하는 그 당을 말하는 거죠. 나는 어떤 편에도 집어넣지 말아주세요. 저쪽이 악이라고 너희가 선이 되는 게 아닙니다. 너도 악이세요. 두 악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지 마세요. 자기 진중권 씨 자기에게 그러라는 거예요. 그에게 막 비난을 하고 있는 그런 문빠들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어느 악도 편들 생각 없으니 편갈라 쌈질하는 것은 너희들끼리 하세요. 나는 옆에서 심판할게요. <laughs> 참 재밌지 않습니까? 어떤 그 논평하는 사람은 또 어떤 뉴스에도 보면은 진흙탕이라 이렇게 표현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는 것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저는 진중권 씨에 대해서 다시 한번 평가해 볼 수 있는 때가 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문빠들에게 이해를 하라고 또 어, 올렸습니다. 문빠들 이해하세요. 저렇게 극성스러워도 실은 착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는 문빠들을 향해서 사실상 그들은 에, 무슨 악한 사람들이 아니라 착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집단 속에서만 승령이가 된대요. 개인으로 돌아서면은 한 마리 양처럼 얌전해집니다. 군중 심리에 따라서 움직이는 예, 이런 공동체 중심적인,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군중 심리. 거기서는 이상하게 용기를 내요. 근데 개인으로 딱 혼자 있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약해지죠. 그러니까는 평범한 사람으로 변해간다는 거예요. 개인으로 돌아서면 한 마리 양처럼 양, 얌전해집니다. 개인으로 남겨지면 말 한마디 못하는 분들이에요. 생각하는 것을 남에게 맡겨놓고 <laughs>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집단을 떠나면 아예 자기 생각을 못하거든요.
집단 하나 공동체가 됐을 때는 똑같은 생각으로 예, 내 머릿속에 자기 머릿속에 집어넣은 명령어에 따라서 막 움직이는데 그 집단을 떠나면은 자기 생각이 없으니까는 양처럼 얌전해진다. 예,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서 에, 자 국민일보에서 자기를 후원해서 외국에 갔다가 에, 일월 달에 이제 돌아오면은 공개 토론합시다. 저와 토론하고 싶은 문빠들은 이 글 밑에 신청해 주시고 메시지로 연락처 남겨주세요. 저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용기 없으면 자신의 찌질함을 깨닫고 예, 말을 알아서 주체적으로 찌그러지세요. 예, 그러니까는 할 말 없는 사람들은 나하고 같이 예, 그 논쟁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찌그러지라는 겁니다. 참 표현이 참 예, 재미있습니다. 그러면서 에, 또 어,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끝까지 집요하게 물어뜯겠다던 그 많은 문꼴 오소리들. <laughs> 문꼴 오소리라고 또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그 기백 다 어디 가고 <clears throat> 어째 한 마리도 나서지 못하냐. 그럼 할 수 없지. 오소리 몰이꾼 김어준 씨 직접 나서세요. 이 김어준이를 향해서 오소리 몰이꾼이래요. 이제는 문빠들을 오소리라고 합니다. 집단을 확 움직이는. 아니면 공지영 씨 나서든지 공지영 씨더러 나서라는 거예요. 그 뒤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런 그, 어, 진중권 씨의 에스엔에스 올린 이 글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요즘에는 에, 참 진정한 에, 진보주의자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지 않는가. 얼마 전에 그 시민사회에서도요, 경제 무슨 실천 그, 그런 단체에서도 참 스스로 에, 저기 뭐야 고백을 하면서 커밍아웃 하는 거죠. 나는 에, 그런 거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에, 지금의 좌파들 이렇게 비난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런 때에 어떤 알맹이가 진정한 진보주의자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아닌가. 유튜버 중에 한 분이 있는데 저는 이름은 거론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 유튜버들을 그 유튜브에도 들어가서 자주 보는데 그가 진보주의자들의 앞장서 있던 사람들인데 좌파들, 근데 이가 잘못된 것을 알고 뭐 이렇게 전향한 것으로 오히려 우파들에 대해서 이렇게 보호를 하고 비호하고 좌파들의 지금 행실에 대해서 강하게 그 저 몰아치니까는 그를 갖다가 굉장히 비난하는 문파들이 많이 있다는 거야. 그 생방송 할 때 보면은 거기에 그 댓글 들어, 들어와가지고 댓글 다는 사람들한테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서 막 욕을 하면서 이 당장 나가 이 새끼야 막 그러면서 막 그렇게 싸움하는 것을 봅니다. 한편으로 보면은요, 아, 그의 모습 속에서 이것이 진정한 민주화 운동을 위해서 싸웠던 진정한 진보자들이, 주의자들이 아니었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진중권 교수가 달리 보이는 것은 어쩐 일인지 모르겠어요. 나는 진 교수가 진정한 진보자, 진보주의자이기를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